혹시 최근에 한쪽 다리만 유독 힘이 빠지거나 걸을 때 자꾸 휘청거리는 경험 있으신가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계시다면 정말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히 근력이 약해진 게 아니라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뇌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환자들 중에서 무려 70% 이상이 발병 전에 다리 이상 증상을 겪었다고 합니다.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의 최근 보고서에 나온 내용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이 신호를 그냥 지나쳐 버린다는 겁니다. 나이 탓으로 돌리거나 운동 부족 때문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만난 72세 김영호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며칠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만 힘이 제대로 안 들어가셨어요. 계단을 오르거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 오른쪽 다리가 왼쪽보다 훨씬 약하다는 걸 느끼셨대요. 가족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아들은 아버지 요즘 산책을 안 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만 했죠. 딸도 병원까지 갈 필요 없다고 생각했고요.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뇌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치료는 받으셨지만 오른쪽 다리에 마비가 남았습니다. 가족들은 그때서야 후회했어요. 그때 그 신호를 알아차렸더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하면서요. 여러분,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우리 몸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특히 다리는 뇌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뇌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부위거든요. 뇌에서 나오는 신경이 척수를 타고 내려와서 다리 근육을 움직이고 감각을 느끼게 하는데 뇌혈관에 이상이 생기면 이 신호 전달이 약해지거나 끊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 중요한 신호를 놓치고 계세요. 저는 정해준 박사이고 30년간 뇌혈관과 보행 변화를 연구해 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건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경우들이었어요. 다리에서 온 작은 신호 하나를 알아차렸더라면 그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을 거라는 생각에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다리에서 나타나는 7가지 뇌경색 전조 신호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증상이 위험한 건지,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 집에서 간단히 체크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신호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절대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세요. 오늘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한 줄 남겨주세요. 제가 연구 현장에서 만난 또 다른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69세 박미정님의 경우는 달랐어요. 이분도 걸음걸이가 이상해지셨는데 왼쪽 발을 자꾸 끌면서 걸으시더라고요. 본인은 그냥 무릎이 좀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셨어요. 그런데 딸이 어머니 걸음걸이가 며칠 전과 완전히 다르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계속 관찰해 보니까 왼쪽 다리만 유독 문제가 있더라는 거예요. 딸이 강하게 병원 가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어머니가 괜찮다고 하셨지만 딸이 계속 설득했어요. 결국 검사를 받으러 가셨고 뇌혈관 조영 검사 결과 작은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였습니다. 정말 다행이었죠. 조기에 발견해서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을 바로 시작하셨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산책을 나가실 만큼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두 분의 차이는 딱 하나였습니다. 작은 신호를 빨리 알아차렸느냐, 늦게 알아차렸느냐의 차이였어요. 72세 김영호님은 신호를 일주일 동안 놓쳤고 69세 박미정님은 며칠 만에 알아차렸습니다. 그 며칠 차이가 두 분의 삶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자가 진단 방법을 모르시면 아무리 좋은 정보를 들어도 실제로 활용하실 수 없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생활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단 3분만 투자하는 간단한 방법인데 이것만 매일 하셔도 뇌경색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리에서 먼저 나타나는 뇌경색 신호 7가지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리가 저릴 수는 누구나 있습니다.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 저리기도 하고 추운 곳에 오래 있으면 저리기도 하죠. 그런데 한쪽만 반복적으로 저린다면 이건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뇌 문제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한국보건의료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뇌경색 환자의 70%가 발병 전 한쪽 다리 저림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알 수 있죠? 68세 박정호님은 오른쪽 다리만 계속 저려서 검사를 받으셨고 작은 혈관이 막히기 시작한 것을 초기에 발견하셨습니다. 약을 드시고 생활 습관을 바꾸신 후 지금은 아무 증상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며칠간 같은 쪽이 반복적으로 저리다면 반드시 기록해두고 전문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양쪽 다리가 동시에 저린 경우는 척추나 신경 문제일 가능성이 더 크지만 한쪽만 반복적으로 저리면 뇌혈관을 먼저 의심해야 해요. 혹시 여러분도 최근에 한쪽 다리만 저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꼭 기억해 두시고 계속 관찰하셔야 합니다. 발끝이 바닥에 끌리는 증상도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건 뇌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약해졌다는 뜻이에요. 대한신경과학회는 뇌경색 전 단계에서 발목을 들어 올리는 근육 약화가 흔히 나타난다고 발표했습니다. 75세 이정자님은 왼발을 자꾸 끌며 걷다가 가족이 알아차려 조기 치료를 받으셨어요. 처음엔 본인도 그냥 힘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는데 며칠 동안 계속되니까 가족이 이상하다고 느낀 거죠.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뇌혈류에 문제가 생기고 있었습니다. 조기에 발견해서 지금은 회복하셨어요. 가족이 걸음을 관찰하며 한쪽만 끄는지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관절염으로도 다리를 끌 수 있어서 구분이 필요하긴 한데 관절염은 보통 양쪽 다리에 나타나거나 통증이 먼저 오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 뇌에서 오는 신호는 통증 없이 갑자기 힘이 빠지는 느낌으로 시작됩니다. 가족 중에 걸음걸이가 달라진 분은 없으신가요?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관찰을 시작하세요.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손상되면 걸음이 불안정해집니다. 평소에 잘 걷던 분이 갑자기 휘청거리기 시작하면 이건 정말 심각한 신호예요. 일본 국립순환기센터 연구에서 뇌경색 환자의 40%가 초기 균형 장애를 호소했다고 합니다.
70세 김성우님은 평소 잘 걷다가 최근 자주 휘청거리며 병원을 찾으셨고 미세혈관 이상이 발견됐습니다. 직선 걷기를 해보고 흔들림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바닥에 테이프로 직선을 그어놓고 그 위를 걸어보는 거예요. 평소에 잘 걸었는데 갑자기 흔들린다면 이건 체력 저하가 아니라 뇌 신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단순 체력 저하와는 다르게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경우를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최근 걸을 때 갑자기 균형을 잃은 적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지금이라도 확인하셔야 해요. 자주 넘어지는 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발 위치를 인지하는 감각 신호가 뇌에서 약해지면 같은 쪽 발이 자주 걸려요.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초기 뇌경색 환자의 35%가 반복적인 실족 경험을 보고했습니다. 77세 최은자님은 집안에서 자꾸 왼발만 문턱에 걸려 넘어지셨고 검사 결과 뇌혈류 이상이 확인됐어요. 처음엔 문턱이 높아서 그런가 하고 넘겼는데 계속 같은 쪽 발만 걸리니까 이상하다고 느끼신 거죠. 넘어지는 패턴을 기록하고 가족과 공유하세요. 어느 쪽 발로 넘어지는지 언제 넘어지는지 기록해 두면 나중에 진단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신발 문제나 시력 문제도 원인이 될 수 있어서 구분이 필요하긴 해요. 하지만 신발이나 시력 문제는 보통 양쪽 다리에 영향을 주는 반면 뇌 문제는 한쪽에만 나타납니다. 혹시 같은 쪽 발로 반복해서 걸려본 적 있으신가요? 의자에서 일어설 때 한쪽 다리에만 힘이 빠지는 느낌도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건 뇌에서 운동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서울대학교 연구진은 뇌경색 환자의 60%가 초기 근력 저하를 한쪽에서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71세 이병철님은 계단 오를 때 오른쪽 다리에만 힘이 빠져 진단을 받으셨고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매일 의자에서 일어나기 테스트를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양쪽 다리 힘이 똑같은지 확인하는 거예요. 한쪽만 힘이 약하다면 이건 근육 약화가 아니라 신경신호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근육 약화는 보통 양쪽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한쪽만 문제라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양쪽 힘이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가만히 있어도 다리가 떨리는 증상도 뇌 신호 이상의 징후입니다. 뇌 신호에 이상이 있으면 근육이 제대로 제어되지 않아서 떨림이 나타나요. 한국신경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미세한 떨림도 뇌혈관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고 합니다.
69세 윤선희님은 수개월간 왼쪽 다리 떨림을 피곤함으로 생각하셨지만 실제로는 뇌혈류 저하가 원인이었어요. 처음엔 요즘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떨림이 점점 심해지고 자주 나타나니까 검사를 받게 되신 거죠. 다리가 반복적으로 떨리면 반드시 기록하고 검진을 권유하세요. 일시적 피로로 다리가 떨릴 수도 있고 다리 경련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피로는 쉬면 좋아지고 경련은 갑자기 왔다가 갑자기 사라집니다. 반면 뇌에서 오는 떨림은 계속 반복되고 점점 심해지는 특징이 있어요. 최근 이유 없이 다리가 떨린 경험 있으신가요? 발바닥 감각이 둔하거나 뜨겁고 차가운 것을 구분 못하는 증상도 뇌 감각 신호에 이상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대한신경과학회는 발 감각 이상이 초기 뇌경색에서 25% 이상 나타난다고 밝혔어요. 74세 정광호님은 발바닥이 마비된 것처럼 느껴져 검사를 받으셨고 작은 혈관 폐색을 조기에 발견하셨습니다. 처음엔 신발이 안 맞아서 그런가 생각하셨는데 맨발로 있어도 계속 둔한 느낌이 들어서 이상하다고 느끼셨대요. 매일 맨발로 바닥 감각을 확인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맨발로 바닥을 밟아보고 바닥의 차가움이나 따뜻함이 양쪽 발에서 똑같이 느껴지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말초신경병증과 혼동하기 쉬우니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말초신경병증은 보통 양쪽 발에 동시에 나타나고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 뇌 문제는 한쪽만 감각이 이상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바닥 촉감이 갑자기 둔해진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7가지를 살펴봤습니다. 한쪽 다리 저림, 다리 끌림, 걸음 불안정, 자주 넘어짐, 다리 힘 빠짐, 다리 떨림, 감각 이상이 바로 뇌에서 보내는 SOS 신호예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진단법과 생활습관 관리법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3분만 투자해 보세요. 의자 일어나기, 눈 감고 균형 잡기, 발바닥 감각 확인, 직선 걷기만 해도 내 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의자 일어나기는 의자에 앉았다가 양손을 가슴에 모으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 양쪽 다리 힘이 똑같은지 확인하세요. 눈 감고 균형 잡기는 한 발로 서서 눈을 감고 10초 정도 버텨보는 겁니다.
흔들림이 심하거나 넘어질 것 같으면 균형 감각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발바닥 감각 확인은 맨발로 바닥을 밟아보고 양쪽 감각이 똑같은지 느껴보는 거고요. 직선 걷기는 바닥에 테이프로 선을 그어놓고 그 위를 걸어보는 겁니다. 이 네 가지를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해보세요. 반복되는 이상은 반드시 기록 후 검진이 필요합니다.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 또 이상하고 내일도 이상하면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오늘 아침 다리 체크해 보셨나요? 안 해보셨다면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 보세요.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도 뇌경색 예방에 정말 중요합니다. 정상 범위는 혈압 120에 80 미만, 공복 혈당 100 미만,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게 유지하는 게 좋아요. 이 세 가지가 높으면 혈관이 손상되고 막히기 쉬워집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에 압력이 가해져서 혈관이 터지거나 딱딱해져요. 혈당이 높으면 혈관 안쪽이 손상되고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 벽에 찌꺼기가 쌓여서 좁아집니다. 수치는 개인차가 있어서 본인 몸 상태에 맞춰서 관리해야 하고요. 매일 같은 시간에 기록하고 3개월 단위로 검진을 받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온 후 혈압을 재고 공복 혈당은 아침 식사 전에 확인하면 됩니다. 요즘 혈압은 몇으로 유지되고 계신가요? 130이 넘는다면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시작하셔야 해요. 매일 30분 걷기는 뇌혈류 개선에 가장 효과적인 습관입니다. 걷기는 심장을 뛰게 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되고 막힌 혈관도 뚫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도한 속도나 무리한 등산은 피하세요. 너무 빠르게 걸으면 오히려 심장과 혈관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아침 보통 속도로 대화 가능한 걸음이 가장 좋습니다. 옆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걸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면 딱 적당해요. 숨이 차서 말을 못할 정도면 너무 빠른 거고 너무 천천히 걸어도 효과가 적어요. 하루에 얼마나 걸으시나요? 30분이 부담스러우시면 15분씩 두 번 나눠서 걸으셔도 괜찮습니다. 뇌혈관에 좋은 음식도 챙겨 드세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호두, 아몬드, 블루베리, 시금치, 마늘이 대표적이에요. 오메가3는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생선 중에서도 고등어, 삼치, 연어가 특히 좋아요.
호두와 아몬드는 불포화지방산이 많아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요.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을 보호합니다. 시금치는 엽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 좋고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요. 과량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좋은 음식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주 2회 생선, 하루 호두 5알, 마늘 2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오늘 식사에 뇌혈관을 위한 음식이 들어 있었나요? 없었다면 내일부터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피해야 할 습관도 있습니다. 담배, 과음, 짠 음식은 뇌혈관의 큰 적이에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을 끈끈하게 만들어서 혈전이 생기기 쉽게 만듭니다. 술은 적당량은 괜찮지만 많이 마시면 혈압을 올리고 뇌출혈 위험을 높여요. 짠 음식은 혈압을 높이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특히 담배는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하루에 한 갑만 피워도 뇌경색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식탁에서 소금통을 치우고 음주량을 기록해 보세요. 소금통이 없으면 자연스럽게 덜 짜게 먹게 되고 음주량을 기록하면 얼마나 마시는지 눈에 보여서 줄이기 쉬워집니다. 지금 줄일 수 있는 습관은 무엇일까요? 하나만이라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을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잘 흐르게 돼요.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자기 전에 한 잔 마시면 하루 8잔 정도 됩니다. 커피나 차는 이뇨 작용이 있어서 물 섭취량에 포함하지 않는 게 좋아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몸에 부담이 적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수축돼요. 심호흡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 산책을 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하루에 10분만이라도 내 시간을 가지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거나 가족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충분한 수면도 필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회복하고 뇌도 쉬어요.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자는 게 좋습니다. 너무 적게 자도 너무 많이 자도 뇌 건강에 좋지 않아요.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생활 속 습관만 바꿔도 뇌경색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꼭 실천해야 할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리에서 시작되는 뇌경색 전조 신호 7가지와 집에서 할 수 있는 체크법, 그리고 생활습관 관리법을 정리했습니다. 한쪽 다리 저림, 다리 끌림, 걸음 불안정, 자주 넘어짐, 다리 힘 빠짐, 다리 떨림, 감각 이상이 바로 뇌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였어요. 이 신호들은 절대 나이 탓이나 단순 근육 문제로 넘기면 안 됩니다. 잘못된 상식은 다리 이상을 단순히 나이 탓이나 근육 문제로 넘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뇌에서 보내는 신호를 놓치면 큰 후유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관리는 한쪽 신호를 놓치지 않고 확인하는 겁니다. 어느 쪽 다리에서 증상이 나타나는지, 언제 나타나는지, 얼마나 자주 나타나는지 기록하고 관찰하세요. 관리하지 않으면 뇌경색으로 이어져서 한쪽 마비, 언어장애, 심하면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은 한 번 오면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고 평생 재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도 많아요. 가족에게도 큰 부담이 되죠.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회복 가능성이 큽니다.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이미 시작된 증상도 멈추게 할 수 있어요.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조기 발견 덕분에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아침에 의자에서 일어나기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 보세요. 양손을 가슴에 모으고 천천히 일어나면서 양쪽 다리 힘이 똑같은지 확인하는 거예요. 단 10초만 투자해도 내 몸의 작은 신호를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습관이 되면 나중에 큰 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너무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킵니다. 혈압과 혈당도 꾸준히 체크하시고 매일 30분 걷기도 실천해 보세요. 뇌혈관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고 담배와 과음, 짠 음식은 피하세요. 물도 충분히 마시고 스트레스도 관리하고 잠도 충분히 주무세요. 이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건강한 습관이 자리 잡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와 다리 건강의 숨은 연결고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는 뇌 문제고 다리는 관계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다리 건강이 치매 예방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기억에 남은 신호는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쪽 다리 저림이었나요? 다리 끌림이었나요? 아니면 다른 신호였나요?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